지금부터는 조합 보여드릴게요. 가장 이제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게 사푸나백 조합이죠. 조합을 다 보여드리진 않고 사이노를 마음먹고 뽑으신 분들이 봐야 될 조합들만 선정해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차선책도 있긴 한데 그 정도는 언급만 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언급하는 조합 중에 뭐 누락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이노 만분들 이 영상 많이 보러 들어올 거거든. 그러면 댓글로 각자 의견 달아줘가지고 보충 좀 해주세요. 알잖아. 이 참 원신이 난 재밌는 게 원신은 뉴비들이 보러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내 컨텐츠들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특징이 사이노 만분들이 확인하러 들어와. 고인물들이 그냥 들어와서 보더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조회수 많이 올려주세요. 그래서 지금 제일 쓰기 좋은 조합인 이 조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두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반부에 릴레이 상대에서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그때 얼마나 괜찮은지를 좀 보여드릴 거고. 근데 이렇게 쓰면 릴레이 문제가 없거든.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저 피해야 돼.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헤이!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눈표식 딜레마. 아, 놓쳤어. 이게 1 뚫었을 때 활용하기 좋은 거지, 그지?
아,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순순히 항복해.
오우, 날라오는 거 봐, 눈 때문에.
죗값을 치르거라. 위험 수준이 예상보다 높군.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해피 해피 해피. 아! <laughs> 자, 이렇게 릴레이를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스 잡을 때 어떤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조합으로 반짝이는 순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간주하노라.
이건 아껴야 돼요.
죗값을 치르거라. 간주하노라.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약의 상황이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간주하노라. 죗값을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시도하는 것 자체로 하지만
순순히 항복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원래 번분했을 때 처음에 두 번씩 써지는데 자꾸 놓치네. 아무튼 저렇게 보스 상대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사이노가 그냥 제 푸리나가 없을 때이긴데 제일 이제 접근성이 쉬운 건 행추 넣는 거. 나이다 넣고 백출 넣어도 되고 종려 넣어도 되고 행추 빼고 피셀 넣어도 돼요. 종려 넣고 나이다 넣고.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순순히 항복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심판의 시간이다. 야! 하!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안 놓쳤죠?
단죄하노라. 아가씨의 뜻.
밀지마 새끼야. 그냥 콤보 넣을게요. 아까처럼 안 기다리고.
나와라 우주.
구름이 숨고 기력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건 바람을 타고
아미야의 환상. 무의미한 반항이군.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자, 퇴장 타이밍.
단죄하노라. 일어나라.
<laughs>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단죄의 이름.
사이노가 지금 퇴장해줘야 돼.
구름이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아묘의 환상.
판결을 내리겠다. 야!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칠흑의 날개여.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쓸 수 있나? 쓸 수 있나?
심판의 시간이다.
아이고.
단죄의 이름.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이게 명함의 번분 쓸 때의 문제긴 해.
무의미한
보이죠? 어떻게 운영되는지. 카자 넣어도 괜찮아요. 사이노한테 카자가 많이 별로처럼 느껴지긴 해. 근데 저렇게 짧게 짧게 사이클 잡으면은 카자 시간도 얼추 맞출 수 있고, 그죠? 저렇게 써도 됩니다. 사이노가 근데 보여줄 게 격하랑 만개밖에 없어가지고 가부와 초전도 감전 안 쓰잖아. 보여줄 게 많이 없긴 해. 행추를 쓰는 게 좀 더 편하긴 해요. 역시 이제 경직 저항이랑 맞딜이라는 점이 큰 편의성을 제공해줍니다.
우리 집에 놀러와.
고화 신비. 방해하지 마!
도망칠 곳은 없어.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기분 어디 갔어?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행추 쿵 꺼지면 바로 퇴장입니다. 퇴장.
즉시 성급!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얌전히 있으라고! 어라! 올림플 고리!
무의미한 반항이군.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고화 신비 이 검 방해하지 마. 똑바로 서야.
우리 집에 놀러와.
도망칠 곳은 없어. 판결을 내리겠다.
아우씨, 어디 뛰는 거야.
심판의 시간이다.
맞딜.
죗값을 치르거라.
행추궁 꺼졌나? 퇴장.
이따가 조금
빗줄기를 그리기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무의미한 반항이군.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행추궁이 꺼진다? 퇴장한다.
기억했어.
얌전히 있으라고. 빗줄기를 어려운 것 고화 신비 열어.
우리 집에 놀러와. 커져라.
똑바로 서야 할걸?
판결을 내리겠다.
오, 시로브 죽을 뻔했네.
죗값을 치르거라.
눈표식 되나? 됐다.
애군 타파! 방해하지 마.
오, 시로브 6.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내가 행추 넣는 걸 더 선호하는 이유가 이 지금 얘를 맞딜을 하고 있어.
단죄하노라.
그러니까 푸리나 넣으면 여기 맞딜 안 되거든. 그래서 저렇게 맞딜이 필요할 경우에는 행추 썼다가 맞딜이 필요 없고 딜링으로 찍어 눌러야 될 때는 푸리나 썼다가 하셔도 되긴 해요. 사이노 더 보여드릴 조합이 없는 것 같은데 저런 것들이 핵심 조합이고 더 없지 않나? 감전 사이노 됐다. 여기까지 한번 보여줄게요. 뭐 대충 이렇게 쓰는 애입니다.